안녕하십니까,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에스피소프트가 계속 투자 경고 기간에 걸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수급이 많이 좀 죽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되게 마음고생 많이 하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뭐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투자 경고 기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투자 경고 기간에는요, 신용과 미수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에스피소프트를 지금 사는 사람들은 현금만 가지고 이 주식을 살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주봉을 가서 지금 보시면요, 제가 핑크선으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드릴게요. 지금 얘가 이 핑크색 라인을 기준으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핑크선을 돌파를 할, 하고 나서도 다시 이탈을 했다가 다시 상승이 나오고 또 다시 조정을 받았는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계속 이 만 육천 원 라인에서 주가가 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거를 일봉상 가서 제가 그대로 표현을 하면은 딱 여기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은요, 이 만 육천 원이 어떻게 보면 좀 자석과 같다. 그러니까 이탈을 하면 다시 올리려고 하고, 그리고 떨어질라 그러면은 못 떨어지게 계속적으로 붙잡고 있는 모습은 세력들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에스피소프트의 주된 내용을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뭐 따로 뉴스는 설명을 안 드릴게요. 다들 뭐 보셨을 거니까. 에스피소프트는요, 우리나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하는 이제 소프트웨어들을 다 저, 이제 얘네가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점유율의 칠십 퍼센트를 얘네를 통해서 이제 좀 프로그램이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코파일럿이라는 에이아이 이 챗봇을 이제 개발을 했고, 이게 지금 실제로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파일럿을 또 쓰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한국에서도 어떤 활동을 해야겠죠. 근데 한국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대리점 역할로 할 수 있는 회사가 지금 에스피소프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까지 에스피소프트하고 이 마이크로소프트 간의 계약, 코파일럿을 사용해도 된다라는 계약이 아직까지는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코파일럿이 전 세계적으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에스피소프트에서도 코파일럿에 대한 어떤 권한을 좀 갖기 위해서 지금 아마 계약을 좀 진행 중이다, 좀 준비 중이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예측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만 이슈가 나오면은 저는 에스피소프트가 큰 폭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이 에스피소프트가요, 신규 상장을 한 이유가 코파일럿에 대한 그 에이아이 챗봇, 이거에 대한 권한을 갖기 위해서 얘가 신규 상장을 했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신규 상장을 통해서 이 자금을 이 에이아이 챗봇에 하고 계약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현재 우리 에스피소프트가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제가 보기에는 에스피소프트에서 이 권한을 다시 뭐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걸 얻지 않을까. 그러니까 에스피소프트가 이 챗봇을 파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불법적으로 프로그램들 같은 거 막 유통되잖아요. 이런 거 잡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최근에 전체적인 수급도 한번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이제 수급을 보시면은 크게 뭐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뚜렷한 어떤 매수 세력은 없어요. 근데 이게 나쁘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도요, 여기 네모칸 정도가 급등하기 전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내용 보시면은 특별하게 없잖아요. 뭐 어떤 외국인이 막 매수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개인분들만 쫙 매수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다른 어떤 기관이나 금투나 이런 곳에서 들어온 구간도 하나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수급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가 없다. 왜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할 때도 그렇게 수급이 뭐 좋다라고 평가는 제가 못 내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과연 빠져나갔는지 아니면 아직도 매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제가 핑크선으로 라인을 하나만 더 따겠습니다. 이날 캔들을 기준으로 제가 이제 핑크선을 하나 더 그었고요. 지금 보시면 이때 캔들 기준이 거래량이 약 사천만 주 이상이 터졌을 때예요. 그런데 이 사천만 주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안에서 놀고 있는데, 당연히 최근에 투자 경고 기간이다 보니까 수급이 실리지 않아서 이백삼십만 주밖에 지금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어요. 근데 사실 거래량도 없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되고, 저는 실제로 이렇게 수급이 없는 구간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주식이 상승을 한다는 거는요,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주가가 계속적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만든다. 여기는 수급이 감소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에스피소프트가 재미가 없다라고 제가 표현을 좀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결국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놈의 수급이 한 번만 들어올 때까지만 같이 기다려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얘가 만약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매집을 다 한 물량을 이번에 다 털어냈다라고 하면요, 결국 여기 있던 물량, 이때 당시에 오천만 주, 사천만 주씩 돈을 썼는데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터졌어야죠. 근데 단 한 번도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때 당시에 매집한 물량은 여전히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 이 차트 어딘가에 다 녹아 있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 세력들이 다 떠났다라고 하면 이렇게 가격을 지킬 이유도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동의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결국은 수급이 한 번만 더 들어오기를 바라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 눌림목을 또 공략을 해가지고 에스피소프트를 다시 재공략을 한번 해보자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굳이 이런 구간에서 조정을 받는다라고 미리 들어가가지고 마음고생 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조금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께만 무료로 종목 코멘트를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 열한 시 삼십팔 분에 보내드린 거고요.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우선적으로 문자로 받아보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영상보다 아무래도 문자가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제가 문자라는 매개체를 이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에스피라고 저한테 세 글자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에스피소프트에서 특이사항이 생길 때, 즉 수급이 한 번만 실리고 나서 제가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겠다, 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투자 경고 기간은 조만간에 풀리기 때문에 수급이 분명히 실릴 수밖에 없고, 저는 결국 코파일럿 이 이슈 때문에 에스피소프트가 이 바닥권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이탈을 하면서, 그러니까 상위로 이탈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분봉으로 지금 가서 보시면요, 제가 왜 매수하지 말라는지가 눈에 보이는데, 여기가 추세가 하락을 했고요. 여기서는 지금 추세가 횡보로 돌리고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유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아서예요. 여기 왼쪽에서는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주가가 지속적으로 급등을 한 거지, 여기는 수급이 없기 때문에, 그럼 수급이 없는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굳이 적극적으로 매매하실 필요는 저는 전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도요, 저도 굉장히 지겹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매매를 하면서 좀 이 시간을 전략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세력들의 이미 매집이 끝난 종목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저는 재미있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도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공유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무료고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종목을 드릴 때는 얼마에서 매수하시고 얼마에서 매도해라가 다 안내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밖에 종목을 진행을 못해요. 그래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이 세력들의 매집하는 종목이 추가적으로 발굴을 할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제가 전달을 좀 드릴 수가 있다라는 점 꼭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에스피소프트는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우리가 매매해야 되듯이 당연히 제가 드리는 종목들도 수급이 다 들어온 종목을 위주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